예, 이거 오래됐는데? 아, 아, 확인했어요. 여기 지금 걸레 받쳐놨네. 아주 상당히 미세한 누수네. 가스 돼야 돼요. 음. 예. 음. 예, 예, 예. 제가 확인하고요.
이게 약간 곰팡이가 많이 뜨는 거는 이쪽에 이쪽 저 안쪽에 저 밑에 예. 이쪽에 결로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밑에 곰팡이 이렇게 뜨는 거는.
물기하고도 관계 있어요. 지금 계단 쪽에 난간 있죠?
예. 예.
그쪽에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여기 물 떨어지네. 어? 여기. 씨발 석순 맺혔네. 어? 돌아가. 돌아가지. 돌아가잖아. 미세하게. 이렇게. 탐지를 해서 찾은 거거든요.
예.
네, 찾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를 깨고 작업을 해야 돼요.
예. 아, 네.
이제 확인하셨죠?
아, 네, 확인했습니다. 네. 아, 변기 보기 하시는데.
뒤에. 어? 사진 찍어서 제가 사진 찍은 거 보내드릴 테니까 이 작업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예. 예. 아, 물이 새네요. 어우.
예? 저 갈라졌잖아요.
아, 네.
이 가스로 잡은 거예요, 가스로.
아, 가스 잡은 거구나. 예.
예? 아까 소리 들으셨죠?
예, 맞아요.
저기서 갈라졌잖아.
아, 아.
이걸 어떻게 작업해, 이거를.
예.
됐죠?
예.
앞 걸려있지? 그 며느리 저, 전화번호 받, 받았지?
하고 계셨다. 소리도 나고, 네.
배관을 파가지고 지금 연결했어요.
예. 아, 진짜요?
아, 애 먹었어요, 아주.
어, 고생하셨어요. <laughs> 어떡해.
예? 됐죠?
예.
또 어머님 자꾸 여기 이거 왜 뭐 어디 안 새냐고 하는데 절대 안 새요.
예.
이제 물 줄어들 거예요.
예.
확실해요.
아, 그거, 어, 그 어머니께서 이제 그 깔끔하게만 이제 나중에 이거 막을 때 좀 깔끔하게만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예.
네. 아유, 고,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네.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아, 네.